오월 이십칠일 월요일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지난 이십육일 온라인 커뮤니티에 효린이 학교폭력 가해자라는 글이 등록되면서 실시간 검색어에 오르는 등 화제가 됐습니다. 그러나 해당 글이 돌연 삭제되면서 논란이 일었습니다. 게시자는 아이피 차단으로 인한 삭제임을 주장했지만 이후에 실은 게시자도 일진 출신이라는 주장이 제기돼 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해당 내용이 사실이라면 효린의 학교폭력을 주장한 네티즌 역시 학교폭력 가해자의 위치에 있었다는 말이 됩니다. 게시글 삭제 이후 소속사는 장문을 통해 명백히 사실관계가 확인되지 않은 일방적인 주장으로 지난 십여 년간 한 길을 걸어온 아티스트의 이미지와 명예가 막대한 피해를 입었다면서 해당 글을 올린 이에 대해 명예훼손을 엄중한 책임을 묻겠다고 밝힌 상황입니다. 해당 사건의 귀추가 주목되는 상황이죠. 송인택 울산지검장이 국회의원 삼백 명에게 이메일을 보내 검경수사권 조정안이 표만 의식해서 경찰의 주장에 편승한 검찰 해체로밖에 보이지 않는다고 지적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송 지검장은 특수나 공안 사건 중 국민적 이목이 집중되는 주요 사건을 대검찰청과 법무부를 통해 청와대로 보고하는 고리를 끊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민정수석은 권력의 핵심이고 법무부 장관은 정권에 의해 발탁되며 언제든지 충성해야만 자리를 보전하는 자리라며 공안, 특수 분야에 대한 아무런 개혁 방안도 없이 마치 검사의 직접 수사와 검사제도 자체가 문제였던 것처럼 개혁의 방향이 변질돼 버렸다고 비판했습니다. 송 지검장은 수사에 대한 사전 지휘를 없앤 검찰총장 자리에 현직 검사가 아닌 외부 인사를 앉히고 일 심 판결 이후 수사한 검사에게 책임을 묻는 제도 도입 등을 건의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WHO가 게임 중독을 질병으로 분류하는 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지난 이천 년부터 십여 년간의 논의 끝에 지난해 십일 차 최종 기준안이 마련됐습니다. 십일 차 기준안의 특징은 건강을 위협하는 인자에 대한 분류를 세분화한 것으로 게임 중독은 정신적, 행동적, 신경 발달장애 영역의 하위 항목에 육 씨 오일이라는 코드가 부여됐습니다. 다만 단순히 게임을 즐기는 행위를 질병으로 판단할 수 있다는 논란을 의식해 기준이 제시됐습니다. WHO는 지속성과 빈도, 통제 가능성에 초점을 뒀고 일상생활에서 게임을 통제하지 못한 채 십이 개월 이상 게임을 지속하는 것 등으로 판단한다고 언급했습니다. 이번 분류 기준안은 백구십사 개 WHO 회원국에서 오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적용이 됩니다.